할렐루야. 6월 26일 매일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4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씻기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가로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의 하는 것을 네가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 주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저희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종이 상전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처음 사역을 시작했을 때 그 교회에 참 특이하고 본이 되는 그런 장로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 장로님은 약 15년 전에 예수님을 만나셨대요. 예수님을 만나시고 나니까 자신이 너무 더럽고 추하게 생각이 되시더래요. 그래서 너무 그 은혜에 감사해서 자기 같은 사람 만나주시고 보혈로 씻겨주시고 또 이렇게 자녀 삼아 주신 것에 너무 감사해서 교회에 가장 더러운 것이 어디나 봤더니 화장실이라는 그런 생각을 주셔서 그때부터 약 15년 동안 매주 교회에 화장실을 청소하시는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교육제, 제가 이제 처음으로 전도사를 사역을 할 때인데 참 귀감이 되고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던 그 장로님이 기억이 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만찬 후에 그리고 세족식을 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시는 그런 본문의 말씀입니다. 근데 베드로가 못마땅하게 생각해. 왜 예수님 제 발을 씻기십니까? 저 주님 제 발을 씻기시면 안 됩니다 하고 주님께 말씀하시니까 8절에 보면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그럽니까? 9절에 보니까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 주옵소서. 오늘날로 얘기하면 베드로는 상남자입니다. 예. 주님 저의 모든 걸 다 이제 머리부터 손도 다 씻겨 주옵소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늘 이 최후의 만찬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 세족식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이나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사건을 준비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준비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죄를 위해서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이 찢기시고 피 흘리시고 그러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런 귀한 십자가 사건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본인이 섬기심을 통해서 육체를 통하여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생명을 주신 그 섬김의 본을 오늘 세족식을 통하여서 제자들에게 이것을 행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보면 14절을 보니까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그리고 15절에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여서 본을 보이라는 겁니다. 이건 섬김의 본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봉사의 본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각 교회 안에서 각 사람에게 주님께서 주신 사명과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갖고 썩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달란트를 통하여서 또 섬김과 봉사를 통하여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믿음의 본을 보이고 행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명하셨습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종이 상전보다 크지 못하고 종이 상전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고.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보냄을 받으신 자, 하나님께 자기가 이제 예수님 보냄을 받으셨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할 때에 주님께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듯이 몸된 교회를 섬겨 나가라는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섬기는 것뿐만 아니라 생명까지 다 들여서 몸을 다 들여서 예수님 십자가에 녹아 없어지면서 무엇을 보여주시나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 자기 부인하고 십자가로 지고 따르는 주님의 종들입니다. 오늘 종들 가운데, 우리들 가운데 참으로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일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정구영 장로님, 또 이하석 장로님, 임근순 장로님, 또 우리 정지훈 집사님, 또 여러분들 나오셔서 주님의 교회를 다 깨끗하게 대청소하시고, 어떤 권사님께서는 장갑을 끼시고 남자 화장실 그 더러운 부분 밑에까지 다 뜯어내시고 깎아내시고 닦아내시면서 믿음의 섬김의 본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교회 사명 가운데, 소명 가운데, 은사 가운데, 달란트 가운데 주신 모든 것을 주님 몸된 교회 가운데 섬기심으로 또 믿음의 봉사의 본을 보여주심으로 예수님의 흔적이 우리 안에도 온 성도들 안에도 나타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그대로 있으면 아무 능력과 또 나타나는 열매가 없지만 썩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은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 몸된 실로암 교회 안에 하나님의 밀알되게 하여 주셔서 썩어지게 하여 주시고 저희를 통하여서 30배, 60배, 100배 귀한 열매들이 맺혀지는 주님의 성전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 동안에 연약하고 또 쓰러지고 또 시험받고 아파하는 자들을 사랑으로 세워서 저희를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섬김과 봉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분량대로 세우신 사도로, 선지자로, 목사로, 교회로 맡기신 주님의 직분을 주님의 교회 가운데 온전하게 세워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쓰실 때 병이 들어서 녹이 슬어서 저희들 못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다 녹아 없어지는 거룩한 종들 되도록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의 성전을 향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도 육체의 연약함으로 고통받고 있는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피 묻은 예수 그리스도의 손으로 이 시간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수하여 주셔서 연약한 부분 강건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치유하고 고쳐주셔서 남은 인생 주님 몸된 교회와 또 가정과 주님 맡겨주신 선교와 사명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종들 되도록 은혜와 은총을 내리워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복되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실 걸 믿사옵고 우리를 피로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실로암 성도 여러분, 정시예배 챌린지 안내를 드립니다. 정시예배 참여 독려를 위해 줌을 통해 화상 미팅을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줌 미팅은 예배 10분 전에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줌 미팅은 예배 5분 전에 마치며 줌 화면을 예배 광고 시간에 게시합니다. 예배당에 참여하신 성도님들께서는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온라인 예배 참여하신 성도님께서는 예배 시간에 단정한 복장으로 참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가급적이면 예배 시간에 이동을 자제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시는 복된 실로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